민기자의 야간비행이 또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밤도 전기차를 타러 왔는데요. 오늘 타본 전기차는 네, 삼각별이 달린 이큐 시리즈의 이큐에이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EQA. 음, 화제가 많이 됐던 전기차죠. 어, 벤츠의 엔트리급 에스유브이인 지엘에이 클래스를 전기화, 어, 전동화한 순수 전기차로 만든 이큐에이입니다. 음, 혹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음, 이 차가 어, 니로 이브이나 코나 이브이처럼 전륜구동 기반 플랫폼의 에스유브이를 가지고 배터리를 달고 전기 모터를 달아서 만든, 어, 반쪽짜리 전기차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어, 저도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지금 차를 탔는데요. 보시, 보시다시피 지금 아주 부드럽고 완성도 높은 주행감을 가진 아주 훌륭한 전기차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제가 잠깐 옆에서 탔는데도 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음, 물론 이제 전륜구동 그 플랫폼의 특징을 좀 많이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노면 소음이, 어, 그 노면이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데서는 좀 노면 소음이 조금 더 올라오는 부분, 또 이렇게, 음, 잔진동이나 그 충격이 왔을 때 이게 완벽하게 좀 흡수가 안 되고 조금 뭐 남는 부분, 이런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참 완성도 있게 잘 세팅, 완성도 높게 잘 세팅된 차체와 그리고 정숙성과 그 운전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편안하게 찍으면서 지금 뭐 리뷰 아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 그 인증 주행거리가 삼백육 킬로미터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저 지인의 그 개인 차량을 이제 시승을 하는 건데, 이 차주께서는 어 배터리 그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일상 주행을 하는데 한 십 퍼센트 이내, 배터리 용량 십 퍼센트 이내를 남겨놓고 탔을 때도 사백 킬로미터를 넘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실주행거리는 삼백 킬로미터 그 인증거리 이상 충-, 훨씬 넘는 그 주행, 실주행 거리를 낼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 그게 실제로 증명이 됐습니다. 음, 심플해요, 모든 게 다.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보면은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이게 절대 고급, 어, 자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아주 싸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ambient light, 그 메르세데스 벤츠, 벤츠 특유의 그 ambient light가 음, 화려하지만 또 그렇다고 그 촌스러워 보이지 않게, 과하지 않게 적재적소에 잘 그 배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정도 마감 수준이면 그냥 일반 그 대중 브랜드 차량의 마감 수준이에요. 그 마감재는 그런데 이걸 그 조립해 가지고 하나의 그 유닛으로 만들어내는 그 실력이, 아, 역시 벤츠다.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 대중차 브랜드도 차를 만들려면은 싸게 만들려면 싸게 잘 만들려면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일종의 벤치마킹이 되시, 대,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를 저는 이제 winding road에서 양해를 얻고 살짝 어, 이 차의 그 밑천을 한번 승차감과 성능과 한번 주행 느낌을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짧게나마 얼마나 잘 달릴까요? 네, 전기차 이큐에이를 끌고 출발을 했습니다. 네, 과속방지턱 먼저 하나 넘고요. 부드럽게 넘어가는 걸 알 수 있고, 제가 이 차를 살짝 몰아보면서 잠깐 몰아보면서 느낀 점인데요. 이 차도 이제 전동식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는데, 예. <laughs> 이게 가운데로 팍 풀어주는 그런 그 느낌이 전기차들이 다 그런가? 이게 좀 강한 것 같아요. 특히 저속일 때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아, 이게 전기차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예, 전기차라서 조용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스 브레이킹도 할 겸, 음, 좀 아주 빠른 페이스는 아닌 약간 부드러운 페이스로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브레이크가 초반에 좀 담력이 강한 편이네요. 근데 참 느낌이요. 이 차가 지금 현재 투, 투싼보다도 작은 차인데 이게 가는 느낌은 투싼이 아니라 산타페보다 더 큰 차를 타는 좀 착각이 들 정도로 아주 중후한 그런, 어, 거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페이스를 이제 조금 한번 더 올려볼게요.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고요. 어, 네, 승차감은 아주 단단하면서 큰 범프도 꽤 잘 흡수해주는 느낌입니다. 아, 근데 이 브레이크, 이 modulation이 <laughs> 좀 애매해요. 초반에는 좀 잘 먹는 것 같다가 중간에도 약간 좀 허당도 있는 것 같다가 요건 좀 제가 좀 익숙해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사이즈가 이삼오 오오에 십팔 브리지스톤 투어렌자였거든요. 음, 고성능 타이어는 아니었기 때문에 큰 성능은 기대는 안 합니다만 그래도, 어, 오십오 시리즈 편평비 타이어 치고는 꽤, 어, 잘 버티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밸런스가 꽤, 꽤 괜찮고요. 약간 젖어 있어서 속도를 줄이겠습니다. 음, 지금은 거의 뭐 일상주행 하는 정도의 페이스로 제가 지금 약간 좀 쫄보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이 끝나면 제가 속도를 좀 올리긴 할 건데 아직은 좀 익숙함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어, 이렇게 코너를 돌아나가는 거동 자체는 불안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브레이킹을 좀 하고, 네, 지금 브레이킹을 할 때 그 담력이 일정치가 않아 가지고 제가 좀, 어, 약간 그 애를 먹고 있어요. 자, 이제, 어, 주행 모드를요, 이제 에코에서 스포츠로 놓고 조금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을 하나 넘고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네, 악셀 반응이 확실히 달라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초반 반응은 그런데 이 차의 출력이 백구십 마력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아주 폭발적인 가속력이라고는 할 수가 없겠습니다. 네. 네, 브레이크는 참 괜찮게 듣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제가 그 브레이크의 그 modulation, 그 밟히는 감도를 지금 <laughs> 적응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풀 브레이킹도 잘 못하고, 그렇다고 modulation도 잘 못하고 지금 완전 쫄보 드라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빨리 좀 세게 들어오면은 여지없이 앞 타이어가 좀 밀리고 있고요. 네, 바로 앞 타이어가 들리면서 이제 언더가 나려고 하죠. 제가 저걸 할 때.
네, 타이어가 열일을 하고 있는데 뭐 타이어 자체가 뭐 아주 그립이 센 타이어가 아니다 보니까 네, 개 잡는 소리가 조금씩은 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재가속을 하니까 타이어가 미끄러지네요. 범퍼 하나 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샤시와 접지력과, 어, 이런, 그러니까 바퀴를 이제 노면에 붙여주는 그 세팅 능력은 그닥 뛰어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어, 한계를 잃지 않는 일상주행 상황에서는 참 안정적인 주행감이었는데요. 이게 조금 페이스가 올라가니까 좀 놓네요. <laughs> 이게 좀 운전하다가 좀 불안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아직 이 차에 익숙해지지 않아 가지고 <laughs> 더 불안하게 좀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우, 제가 하나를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타고 넘어버렸네요. 어, 네. 한, 한계가 높지가 않아가지고 전륜구동차 그 특유의 understeer base의 그 거동 특성이고요. 약간의 뒷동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가 이제 오십오 시리즈 sidewall이 좀 높은 타이어다 보니까는 그거에 따른 그 횡 그립의 한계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래서 뭐 아주 뭐 완벽한 winding machine이라고는 할 수가 없겠습니다. 하지만 이 한계 내에서의 그 주행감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이제 제가 브레이킹이 조금 좀 익숙해지나요? 아까보단 브레이킹을 더 잘 잡는 거는 같은데, 네, <laughs> 지금도 이렇게 재가속을 하니까는 앞바퀴가 들리면서요, 앞 서스펜션이 들리면서 바로 접지력을 잃고 이제 헛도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어, 아주 세련된 잘된 세팅은 아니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죠. 방금도 이렇게 깨 하면서 접지를 잃고 이렇게 헛돌았죠. 이런 부분이 이제 한계가 아닌가 싶네요. 하지만 꽤 잘 세팅된 일상주행에서 그 꽤 만족스러운 주행감을 주는 정도의, 어, 엔트리급, 고급 엔트리급 럭셔리 에스유브이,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정도로 짧게 주행 리뷰를 마치겠습니다.